다음은 심평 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질병분류 체계는 세계보건기구의 ICD를 기반을 해서 통계청이 5년마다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로 보시는 것처럼 개정 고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질병 코드는 진료비 청구 또는 심사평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종 질환이나 희귀 질환이 질병 코드가 없어서 진료비 청구나 질병 모니터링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1086종의 희귀 질환 중 209종은 질병 코드가 없는데요. 질병 코드가 없는 극희귀 질환에 산정 특례 코드를 부여는 하고 있지만 동일한 코드의 여러 희귀 질환이 함께 있어서 진료 건수나 또는 실환자 수 등 통계 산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질병 코드는 환자의 질병 상태를 파악하고 또 진료비를 관리하는 데 중요한 기초 자료가 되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질병 코드 없는 질병에 대해 상세 또는 임의 코드를 부여하는 등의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안 있으십니까?
예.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ICD-10은 20년 전에 개발되었고 5년마다 한 번씩 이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세밀하게 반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 WHO에서 ICD-11, 11 버전을 지금 공식 announce를 했고 내년도에 공식적으로 발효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와 함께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이 ICD-11을 도입하는 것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